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겸이TV의 김창겸입니다. 오늘은요, 그 뭡니까? 흑사병과 관련된 가짜뉴스? 지금 중국에서 이제 우한에서 자, 시작되어서 주변 국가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이제 확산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자, 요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또 가짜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자, 뭡니까? 정식 명칭은 이제 코로나 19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명칭이 정해진 거고요. 이거하고 비교해서 14세기에 유럽에 흑사병이라는 게 있었어요. 흑사병이라는 게 이제 페스트균, 이 페스트균에 의해서 감염되는 설치류는 이제 뭐 쥐라든지 뭐 다람쥐, 자, 그들에 의해서 이제 옮겨지는 그 벼룩이 인간들과의 접촉을 하면서 이제 옮겨지는 건데, 아무튼 페스트균에 의한 흑사병, 왜 흑사병이냐면 죽어나갈 때 시신이 검은색으로 이제 변하면서 죽었거든요. 그래서 흑사병이라 불려지게 되는데 이게 14세기에 유럽을 강타합니다. 그래서 유럽의 전체 인구의 3분의 1 이상이 다 죽어나가요. 그래서 엄청난 인구 감소가 나타나게 됐고 그로 인해서 노동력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노동력이 부족해지면서 농노들에 대한 처우를 그 당시에 개선해줘요. 어우, 힘들지? 왜냐면 어떻게 돼요? 너무나 노동 착취가 심하면 그 농노들이 어떻게 돼? 자해를 할 수 있잖아. 에휴, 나도 어차피 전염병 걸려서 죽자. 이렇게 힘들게 사느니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자, 영주들이요, 농노들에 대한 처우를 개선합니다. 처우를 개선했는데 자, 일부 영주들은 예전처럼 착취를 다시 강화시키는 그런 영주들이 있었어요. 그게 어디냐면 영국과 프랑스입니다. 왜 그랬냐면 영국과 프랑스는 그 당시에 백년전쟁을 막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백년전쟁이 1337년에 막 시작됐고 자, 여기에 있는 이 흑사병이 1347년 요 무렵부터 빠르게 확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흑사병으로 인해서 인구가 감소되었다? 야, 그런 거 신경 안 써. 나는 전쟁 비용이 필요해. 이러면서 예전처럼 농노에 대한 착취를 강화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은 농노들에 대해서 뭐라고요? 어휴, 힘들지? 쉬엄쉬엄 해. 이러고 있어요. 왜냐면 노동력이 귀해졌기 때문에. 인구의 감소로 인해서. 근데 영국과 프랑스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에서 각각의 농노들의 반란이 벌어집니다. 프랑스에서는 이제 짜크리의 난, 그 다음에 영국에서는 이제 와트 탈러의 난, 이런 것들이 벌어지는데 이게 나중에 다 진압이 되거든요. 진압이 돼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안 되겠다. 예전처럼 착취를 강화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 그래서 이제 농노들에 대한 처우를 이들도 개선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 농노의 지위가 높아져요. 농노의 지위가 높아지니까 장원이 쇠퇴가 되고, 장원의 쇠퇴는 결국 봉건제의 쇠퇴, 봉건제의 붕괴, 이렇게 이제 이어지는 거거든요. 자, 이게 흑사병으로 인해서 나타난 자, 하나의 결과값입니다. 결과값. 또 하나의 결과값이 뭐가 있냐면 교황권이 있는데 이 교황권, 자, 교회, 성직자 묶어서 그냥 교황이라고 할게요. 이 교황권은 자, 흑사병 당시에 강화될까요? 쇠퇴가 될까요? 이건 이제 쇠퇴가 됩니다. 쇠퇴가 되는데 그 당시에 이제 교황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애들이 이제 다 죽어나가고 전염병 걸릴까봐 공공장소, 그러니까 주말 예배 이런 데 안 나타나는 거야. 주말 예배 안 나오니까 헌금 수입이 줄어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돼요? 야, 얘들아, 교회 와야지. 그랬더니 전염병 때문에 못 가겠는데요. 아이고, 얘들아, 예수를 믿으면 절대 전염병은 안 걸린단다. 라고 이제 설교를 한 겁니다. 그렇게 설교를 했고, 자, 그래서 신자들이 어떻게 돼요? 그런가? 라고 이제 주말 예배를 다시 오기 시작했는데 주말 예배 딱 간 그날 어떻게 됩니까? 어제 설교했었던 그 성직자가 흑사병으로 죽었네. 아, 이거 그건 뭐야? 이거 가짜뉴스네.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 교회의 성직자들이 이런 식으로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설교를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교황권이 결국은 쇠퇴되는 자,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거든요. 역사는 되풀이해야 된다. 와, 지금 신종 코로나, 이제 코로나 19 뭐 이것이 이제 유행하는 이 와중에 일부 개신교의 성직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중국 우한에서 이러한 어떤 사태가 벌어지게 된 거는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돼? 얘들이 천벌을 받고 있는 거다. 이런 식으로 자, 지금 가짜뉴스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와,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이 전염병 자체는 뭐와는 종교라든지 이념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겁니다. 됐죠? 예수 믿지 않아가지고 저 질병이 시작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아무런 관련 없어요. 자, 그런데도 그런 가짜뉴스가 지금 똑같이 생성되고 있어요. 역사는 참, 예, 되풀이되는 게 재밌어요. 자, 14세기에도 그런 현상이 있었고, 자, 여기에 있는 최근에 모습에도 똑같은 가짜뉴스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 정도 한번 이야기해드렸고, 이 흑사병이라는 게요, 유럽에 어떻게 유입됐는지, 자, 그 전파 경로를 여러 이제 썰들이 있어요. 썰들이 있는데, 인도 쪽에서 발생이 되어서 유럽으로 갔다. 아프리카 쪽에서 발병이 되어서 올라갔다. 이런 썰도 있고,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 이게 이제 가장 유력한 썰인데, 중앙아시아 쪽에서 발병된 이 흑사병이 결국은 유럽으로 돌아갔다. 이게 다수 썰입니다. 예를 들어, 이 당시에 몽골 대제국에 킵차크 칸국이 있었는데, 그 킵차크 칸국이 흑해에 있는 크림반도, 그 크림반도의 자, 페오도시아, 이 도시 이름이거든요. 페오도시아가 도시 이름인데, 그 페오도시아를 점령하려고 공격을 해요. 공격을 했는데 이게 함락이 안 되네. 함락이 안 되니까 어떻게 했냐면, 여기는 흑사병에 걸린 그 시신을 투척기에다가 달아가지고 성 안으로 집어 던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이야기한다면 일종의 화학무기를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이 흑사병에 걸린 시신을 성 안에 뚝 투척시켰을 때 성 안에 이 시신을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밖으로 다시 내던지거나 아니면 뭐 불태우거나 뭔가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과정에서 접촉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접촉이 있어서 이들도 흑사병에 전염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성 전체에 흑사병이 이제 돌게 되죠. 그래서 성이 함락이 돼요. 그래서 몽고가 여기를 함락을 했는데, 이 페오도시아가 자, 누구의 식민 도시였었냐면 예, 제노바. 이 제노바의 식민 도시인데 여러분 제노바는 이탈리아에 있는 도시 국가입니다. 그럼 이탈리아의 제후국가인데 오늘날 이탈리아예요. 제네바 아닙니다. 제네바는 여러분 스위스입니다. 제노바, 이탈리아. 그 제노바가 가지고 있던 식민 도시인데 이 도시에 와 있었던 제노바, 즉 이탈리아 상인들이 자기들이 이제 전염병에 걸린 줄 모르는 상태에서 이 도시 전체가 전염병이 아까 돌았다고 했잖아요. 전염병에 걸린지 모르는 상태에서 배를 타고 이 흑해에서 지중해로 간 겁니다. 지중해로 가서 자 이탈리아 쪽에 시칠리아 이쪽에 이제 상륙을 하려고 하는데 그 이탈리아에 도착했을 때쯤 선원들이 거의 대부분 다 죽은 거예요. 이미 흑사병으로 다 죽었어요. 살아있는 사람이 몇 명 있었긴 했는데 그들조차도 어떻게 돼요? 이미 피부에 막 고름이 생기기 시작했고 전염병으로 곧 오늘 내일 하는 그런 상태의 지경에 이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요, 이탈리아에 딱 도착을 해서 상륙을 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당연히 올라타지 마세요. <laughs> 상륙하지 마세요. 그들을 막은 겁니다. 상륙하지 마세요라고 막았어요. 그래서 그들을 돌려보낼 건데 그 과정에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자, 뭐 된 겁니까? 예, 또 접촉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육지에 이 전염병, 흑사병이라는 게 상륙을 해버렸네. 그 배는 돌아갔거든요. 돌아갔지만 어쨌든 상륙을 했네. 그래서 이탈리아 전역으로 확산이 됐고 이것이 유럽 전역으로 이제 확산이 됐던 이게 14세기에 바로 흑사병이었었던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용어 하나만 제가 말씀드리는데 흑사병이라는 것이 자, 전 유럽을 이제 휩쓸었는데 실제 흑사병이 여파를 받지 않았던 그런 도시나 그런 나라 일부 지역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런 지역에서 자, 흑사병을 피해서 아니죠. 흑사병이 걸린 그 지역의 사람들이 흑사병은 아직 내가 안 걸렸지만 흑사병이 걸리지 않은 그런 도시나 지역으로 망명을 떠난 애들이 있었던 거예요. 뭐 타고요? 배 타고. 지중해에 자 배를 타고 자 망명을 떠나서 저희들 좀 받아주세요 이렇게 됐는데 그 국가 입장에서는 아, 안 돼. 유럽 전역에 지금 흑사병이 돌고 있는데 너 그 흑사병의 나라에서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는 여기에 들어오면 안 돼. 라고 그들을 배에서 내리지 못하게 막아버린 겁니다. 그랬을 때 40일? 그 당시에 이제 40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 정도만 버티면 40일 정도면 아, 이거는 질병에 노출되지 않은 사람이구나 라고 이제 믿을 수 있다라는 그래서 40일 이게 이탈리아어라고요. 이탈리아어로 40, 이 40가 quaranti라고 이제 발음하거든요. 그래서 그 quaranti라는 게 40일 동안 네가 배에서 머물렀다가 그 뒤에 아무런 이상이 없다라면 육지로 망명을 해도 좋다. 이렇게 이제 허용을 했었던 그런 관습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때 여기에 이 quarantine, 이 단어가 방역하다, 검역하다, 어떤 질병으로부터 이 질병을 예방하다 이런 단어로 이제 굳어지게 된 겁니다. 그게 quarantine입니다. 아무튼요. 오늘 이야기한 부분은 그 흑사병과 관련된 가짜뉴스. 자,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도 자, 그러한 가짜뉴스가 일부 있었다. 역사는 되풀이된다. 자, 요거를 한번 말씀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한 거고요. 시험에 나오는 거는 이제 흑사병으로 인한 영향 있잖아요. 그것이 이제 첫 문제 출제가 될 겁니다. 자, 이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 짓기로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를 자, 꾹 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